안녕하세요. 월요일 왓칭 같이 읽는 시간입니다. 벌써 이 책이 끝자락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 사실 부산행 버스를 탔어요. 부산에서 비즈니스 미팅이 있어서 7시, 딱 7시 찬 거예요. 어떻게 방송을 할까 생각해서 어젯밤에 지금 녹음하고 있습니다. 밤 목소리가 훨씬 더 좋죠. 아침에는 좀 걸걸한데 저녁은 좀 목이 좀 풀려서 제가 들어도 저녁 목소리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왓칭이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공간을 생각하게 되고 또 상상의 나래, 그리고 머릿속을 좀 비워야 되는 거, 또 자신을 바라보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좋아하는 장면을 상상하면 마음이 활짝 열린다는 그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동물, 꽃, 물고기를 상상하라. 한 40대 중년 여성은 겉으로 보면 날씬하고 건강해 보였다. 그런데도 고지혈증과 지방간 증상이 있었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273이나 됐다. 살은 찌지 않았지만 근육이 적고 지방은 아주 많았기 때문이다. 의사가 단호하게 말했다. 암에 걸리거나 단명할 확률이 아주 높아요. 적극적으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성은 얼굴을 찡그렸다. 전 운동이 너무 싫어해요. 어떡하죠? 의사는 그녀와 대화하다 그녀가 개를 무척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병원에 올 때도 개를 데리고 올 정도였다. 개를 사랑하시는군요. 그럼 시간이 날 때마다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하세요. 다른 때도 개와 산책하는 장면을 상상하세요. 자주 상상할수록 좋습니다. 의사가 시키는 대로 그녀는 날마다 개와 산책하는 장면을 상상했다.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 273이었던 콜레스테롤 수치는 207로 떨어졌다. 고지혈증과 지방간 증상도 거의 사라졌다. 또 다른 부인은 고혈압과 우울증으로 병원을 찾았다. 이렇다 할 원인이 없는데 자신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인간이라고 믿고 있었다. 낮에는 꾸벅꾸벅 졸고 밤에는 잡념과 환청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비만도도 플러스 25 정도로 상당히 높았고 총 콜레스테롤 수치도 275나 되었다. 이 부인은 유난히 꽃을 좋아했다. 제가 환자분께 꽃이 가득 담긴 비디오를 보여드릴게요. 의사는 그러면서 그녀의 뇌파를 촬영해 보았다. 알팔파가 급격히 늘어났다. 알파파는 생각이 사라질 때 나타나는 뇌파이다. 오늘 보신 비디오를 집에 가서도 틈틈이 보세요. 그리고 비디오에서 본 꽃이 가득한 장면을 자주 상상하세요. 이 부인 역시 불과 몇 주 만에 우울증에서 벗어났고 혈압도 크게 떨어졌다. 위 사례를 일본의 저명한 의사인 하루야마 사게오 박사가 쓴 뇌내 혁명에 나온 것들이다. 가장 좋아하는 일을 상상하면 마음이 활짝 열린다. 그러려면 몸의 흐름을 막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빠져나간다. 그러면서 몸의 흐름을 막는 부정적인 생각이 빠져나간다. 방 안에서 1분간 소리내어 책을 읽어보세요. 사람들에게 책을 낭독하도록 하자 혈압이 금세 치솟았다. 그런 다음 어떤 사람에게는 20분간 빈 항아리를 보게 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물고기들이 자유로이 오가는 어항을 보도록 했다. 혈압을 다시 재보았다. 어? 혈압이 뚝 떨어졌네. 물고기 같은 어항을 본 사람의 혈압이 정말 뚝 떨어졌다. 반면 빈 어항을 본 혈압은 별로 변하지 않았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백 교수가 실시한 실험이다. 어항만 봐도 혈압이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곧 다시 올라가요. 반면 어항 속에 물고기를 보면 혈압이 지속적으로 낮아져요. 어항 속에서 자유로이 노니는 물고기를 보면 어떤 장면이 연상되는가? 그렇다. 자유로운 넓은 공간이 연상된다. 그러면서 어둡던 생각들이 저절로 풀려나간다. 동시에 혈류도 자유로이 흘러간다. 혈압도 떨어진다. 치매 요양원은 환자들에게 식사를 줄 때 큰 고민이다. 복도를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환자가 있는가 하면 너무 기력이 떨어져 잠만 자는 환자들도 있기 때문이다. 퍼듀 대학의 에드워드 교수는 치매 요양원에 어항을 갖다 놔봤다. 그랬더니 색깔이 밝고 화려한 물고기를 본 치매 환자들은 최고 21%나 더 잘 먹었다. 행동도 기민해졌다. 길을 잃고 서성이는 거나 소리를 지르는 등의 행동을 부쩍 줄어들었다. 한 환자는 갑자기 교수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교수님, 이 수족관에 물고기 몇 마리가 들어있죠? 교수는 깜짝 놀라 대답했다. 6마리요. 그러자 환자가 다시 말했다. 제가 세어봤는데 한 번은 6마리, 또 한 번은 8마리예요. 교수는 너무 놀랐다. 치매가 심해 평소 말도 못했던 환자가 말을 할 뿐 아니라 셀 수 있었기 때문이다. 어항을 떠다니는 아름다운 물고기를 보면 자유로운 공간이 연상돼 마음이 열게 된다. 과거에 즐거웠던 추억을 상상하라. 한 63세 남성은 젊어서 항공사에 일했다. 그래서 그런지 비행기를 무척이나 좋아했다. 하지만 은퇴하고 나서 당뇨병과 고혈압으로 건강이 크게 악화했다. 공복 시 혈당 수치가 273이나 됐다. 혈당이 너무 높아 정신이 몽롱할 정도였다. 의사가 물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장면이 뭔가요? 비행기를 타는 거요. 의사는 무릎을 탁 쳤다. 그럼 눈을 감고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닌다고 상상해보세요. 잠시 후 의사가 물었다. 어떤 장면이 보이나요? 구름 위에 떠다니는 게 너무나 자유로워요. 마치 천국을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의사가 다시 말했다.
그럼 앞으로 자주 눈을 감고 새처럼 하늘을 날아다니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몇 주일 지났다. 혈당치는 110 이하로 떨어졌다. 180까지 치솟았던 최고 혈압도 투약을 멈춘 상태에서 140까지 떨어졌다. 한 40대 남성은 당뇨병에다 통풍 증세까지 있었다. 전에는 조깅으로 건강을 유지했다. 조깅은 가장 큰 즐거움이기도 했다. 하지만 사고로 무릎을 다치면서 운동을 못하게 됐고 증세가 갈수록 악화됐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고 밤에도 불을 켜놓고 잘 정도로 어두운 것을 싫어했다. 지금도 달리고 싶으시죠? 몸은 못 달리지만 상상 속에서는 마음껏 달릴 수 있습니다. 그 남성은 과거처럼 자유로이 조깅하는 자신의 모습을 자유로이 상상했다. 자주 상상에 빠지면서 건강은 빠른 속도로 좋아졌다. 200을 넘었던 혈당치도 150 이하로 떨어졌다. 요산치도 8.0 아래로 떨어졌다. 또 다른 남성은 58세인데도 벌써 치매 증상이 보였다. 1분 전에 자신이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였다. 산책을 나갔다가 집을 찾아오지 못해 부인이 집 전화번호를 항상 주머니에 넣어 주었어야 했다. 좌절감 때문인지 가족들과 자주 말다툼도 벌였다. 병원에서는 남의 세탁물을 자신의 것이라며 가져가는 등 소란을 일으키기도 했다. 의사는 이 남성이 과거 대단한 낚시광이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환자분께서는 낚시를 너무나 좋아하시는군요. 그럼 먼저 이 비디오를 보세요. 낚시하는 장면이 나오자 남성의 얼굴이 갑자기 환해졌다. 의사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과거에 낚시하면서 겪었던 재미난 일들이 있지 않아요? 남성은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가며 자랑스럽게 경험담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기억력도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앞으로 틈이 날 때마다 눈을 감고 즐거웠던 낚시질을 차근차근 떠올려 보세요. 몇 주 후 남성이 뇌파를 촬영해보니 알팔파가 눈에 띄게 늘어났다. 치매 증상도 많이 사라졌다. 30분 정도 산책한 뒤에 혼자서 집을 찾아올 수 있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졌고 비만 상태도 크게 나아졌다. 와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좋은 생각, 내가 행복한 생각만 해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병들을 고칠 수 있다네요. 오, 비만도 고칠 수 있다 하니 도전 한번 해보시면 어떠실까요? 좋아하는 게 있으면 마음이 다치지 않는다. 시골에서 홀로 사시는 어머니를 배로 밤늦게 아내와 두 아들을 트럭에 태우고 달리던 중이었다. 뒤에서 쾅 소리가 나서 옆을 보니 아내의 목이 뒤로 젖혀져 있었지요.
응급실에 달려가니 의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생존 가능성이 없네요. 이게 무슨 얘기야? 준비하십시오. 하지만 다행히 아내는 며칠 만에 깨어났다. 다시 병원에 데려갔더니 의사가 말했다. 목뼈가 부러지면서 목에 신경이 끊어졌어요. 평생 목 아래 전신마비 상태로 살아야 합니다. 사고를 일으킨 만취 운전자는 보험도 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교통사고라서 의료보험도 적용되지 않았다. 치료비를 감당하지 못하자 처가에서 나섰다. 하지만 석 달쯤 지나자 처가도 파산 지경에 이르렀다. 결국 그는 아내를 트럭에 싣고 다니며 호떡 장사를 시작했다. 하지만 환자를 싣고 다니는 호떡 장사가 잘 될 리 없었다. 10년쯤 지났을 때 우연히 환경미화원 모집 광고가 눈에 띄었다. 그는 바로 저거다라고 생각했다. 체구가 작고 깡마른 그는 평소 역기와 팔굽혀펴기 등 운동을 틈틈이 했었다. 젊은이들을 제치고 1등으로 환경미화원이 됐다. 하지만 새벽부터 출근해야 하는 직업인지라 아내가 문제였다. 정부가 지원해주는 간병인의 도움을 받았지요. 하지만 그래도 힘들었어요. 성격이 깔끔했던 아내는 침대에 누워서도 시시콜콜 잔소리를 했다. 설거지를 해놓으면 좀 더 깨끗이 해라. 바닥 청소를 해놓으면 다시 해라. 라는 식으로 간섭했다. 시집살이가 따로 없었죠. 너무나 힘들고 지칠 땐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간병엔 효자가 없다는 말도 있잖아요. 김동덕 씨는 지난 20년간 전신마비 아내의 손발 노릇을 해오고 있다. 그는 어디서 힘을 얻은 것일까? 그는 산골에서 자랐다. 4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 어머니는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 온종일 일을 하러 다녔다. 산속 초가집의 어린아이가 얼마나 심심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산토끼나 다람쥐 같은 동물들을 친구 삼아 놀곤 했죠. 그러다 보니 동물을 좋아하게 됐어요. 어떤 동물을 키울까 고민하다가 당나귀가 선택됐죠. 가격도 싸고 키우기도 쉬웠기 때문이다. 새끼 당나귀 2마리를 분양받았다. 처음엔 말을 잘 안 들어 애를 먹었다. 하지만 자주 쓰다듬어주고 사랑을 베풀자 사람처럼 따르기 시작했다. 아내 병수발과 몸과 마음이 지칠 때면 당나귀들을 찾아가 하소연했다. 제가 얘들아 하고 부르면 당나귀들이 제게로 달려와요. 제가 얘들아 하고 부르면 당나귀들이 제게로 달려와요. 그리고 제 말에 귀를 기울여주죠. 제 말을 듣고 정말 이해한다는 듯이 눈물을 줄줄 흘리기도 하고요. 하하하. 그는 당나귀들을 가족처럼 아끼고 사랑했다. 지칠 때마다 당나귀에게 속마음을 풀어놓으면 새로운 힘이 샘솟곤 한다. 그가 20년간 매일 꿋꿋하게 아내의 얼굴을 닦아주고 양치질을 시켜주고 목욕을 시켜주고 밥을 먹여주고 잔심부름을 해주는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있기 때문이다.
좋아하는 게 단 하나만 있어도 마음은 다치지 않는다. 마음만 다치지 않으면 어두운 생각에서 갇히지 않는다. 청소년기까지 외톨이로 살았던 아인슈타인이 이런 글을 남겼다. 비록 나는 일상에서 전형적인 외톨이였지만 진실, 아름다움, 정의를 추구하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고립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어떠세요, 오늘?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긍정적인 사고로 바꾸면 우리가 생각했던 아픔도 사실은 바뀐다네요. 나 고혈압과 비만과 당뇨 이런 것도 바뀐다니까 정말 충격적이네요. 또 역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걱정을 많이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몸이 더 훨씬 아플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지 않으신가요? 그런 생각도 저는 드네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사실은 마음이 편하면 몸도 편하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렇게 과학자들이 다 증명해 놓은 상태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라는 말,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아라 라는 말들, 이런 말들이 그냥 단순하게 좋은 말이 아니었고 어쩌면 직접적으로 내 건강과도 관련이 있고 내 삶과도 관련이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한하게 시야를 넓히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5장에서는 무한하게 시야를 넓히는 진짜 이젠 행동 단계에 들어가거든요. 왓칭의 뒷부분에 들여다보기가 나와요. 텅 빈 공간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가만히 그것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또 이것을 그 안에 숨어있는 생각들을 보기도 하고 또 무한한 공간 속으로 들어가 보기도 하고 텅 빈 공간을 우리가 만들어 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쭉 해가는 상상력을 키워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뒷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은 어느 정도 되신 것 같으세요? 혹시 어느 순간 상상력이라는 그 자체를 생각하지 못하지는 않으셨나요? 저는 굉장히 사람이 좀 엉뚱하다고 사람들은 얘기해요. 저는 궁금하면 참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모든 사물을 좀 단순하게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사실은 굉장히 남들은 어렵게 내지만 저는 쉽게 푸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제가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건 말은 이렇게 해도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해도 끊임없이 많은 스트레스들이 오고 또 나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까 한번 생각해 보면 특별히 먹는 걸로도 풀지 않고 누구하고 수다를 떨면서 풀지도 않아요. 나는 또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지? 그 재밌는 것을 찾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 노래 부를 때 굉장히 스트레스가 좀 풀리고 또 제가 원할 만큼의 노래 그 하이톤이나 원하는 게 딱 되면 완성도가 좀 높아지면 굉장히 저는 희열을 느껴요. 그래서 더 노래를 열심히 더 불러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즐거운 방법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나름대로 즐거운 방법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꽃을 보는 걸 좋아하거나 아니면 그냥 멍하니 밖을 쳐다보는 걸 좋아하거나 그냥 예쁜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혼자 있는 걸 좋아하거나 아니면 누군가하고 같이 앉아서 수다를 떠는 것을 좋아할 수 있으면 그 좋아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는 거. 그림 같은 거 그리고 싶으시면 누구한테 배우지 않아도 요즘에 저 색칠도 한번 해봤거든요. 그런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거든지 한번 시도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사실 이 정도까지만 할 거예요. 왜냐하면 버스 안에서 제가 방송을 할 수가 없기도 하고 또 제가 이동 중이어서 그냥 요 정도까지만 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으로 이루어지고 우리 마음으로 우리 시야로 보는 것들, 내가 보고 싶은 것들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지는 그런 게 아니라 누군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특히 자신의 마음속에서 하고 있는 그런, 나는 오늘은 그런 생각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무엇을 좋아하지? 나는 어쩔 때 행복하지? 나는 어쩔 때 기쁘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것을 찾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찾기는 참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릴 때부터 난 뭘 좋아했는지, 어떨 때 행복했는지 그런 걸 찾으면서 에너지를 받고 그게 어쩌면 우리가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항상 누군가한테 희생하면서 사는 것처럼 살고 생각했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어릴 적에 저도 부모님들의 잘 보이고 싶고 또 부모님들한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있고 그래서 혼자 괴롭거나 힘든 걸 얘기해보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게 참 바보스러웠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커서도 크면서도 항상 약간의 피해의식이 있었고 항상 열등감도 있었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뭘 했냐라는 생각을 해보면 전 노래 듣는 것도 진짜 좋아했고 부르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하지만 그런 쪽으로 뭐 키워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못 돼서 나중에 이제 제가 어른이 되고 난 다음에 제가 노래를 이렇게 흥얼흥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게 되고 또 그런 꿈들이 좀 가지고 있거든요. 들을 때도 굉장히 행복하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노래 음반 반드시 낼 거예요. 잘하든 못하든 노래 음반 낼 거고요. 커서 결혼하고도 저는 누군가한테 잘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칭찬받아야 된다는 생각들이 굉장히 강박관념처럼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또 진짜 행복한 삶이라는 건 혼자 그렇게 좋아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같이 이루어져 있는 구성원들에 대한 어떤 같은 서로의 좋은 공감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가고 같이 그것을 응원해주고 이런 것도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특히 왓칭은 자신하고 대화를 많이 하게 하고 자신 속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게 하고, 그래서 참 좋은 다는 이미지를 많이 받습니다. 저도 삶에서 올해 굉장히 많은 변화들도 있고 올해 많은 결단도 하게 되고 많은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그 모든 것들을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우주에서 마치 끌어오는 것처럼 기도의 응답처럼 받아들인다면 모든 게 다 긍정적으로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마음속에 좀 서운함도 있고 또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 오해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지만 조금 더 뒤로 물러서 보고 조금 더 공간을 이동해서 보면 서로의 입장을 생각하게 되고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좀 미안한 마음도 들게 되고 또 감사한 마음도 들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고요. 오늘 버스 안에서 할 수 없어서 여러분에게 좀 일찍 마치더라도 이렇게 하고 내일 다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